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현자의돌 관련돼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레이첼 각성 스토리가 나오면서 하나의 떡밥이 생겼습니다. 바로 현자의 돌. 지금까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던 요소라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는데, 원래 소유는 벨리카였고 그걸 뺏어간 영웅이 오공이죠. 그러고 보면 이 현자의 돌은 오래전부터 벨리카를 중심으로 흑마법 연구탑에서 연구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. 세바스찬 등장 당시에 나온 스토리를 보면 벨리카가 세바스찬에게 계속해서 무언가 시키는데 끝 내용을 보면 파괴의 힘이 아닌 다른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 보여지며, 그 연구가 바로 이번에 등장한 현자의 돌 같은데, 이걸 손오공이 뺏어가면서 도대체 어디에 사용이 될지에 대한 의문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습니다. 관련해서 공카 추측들을 보자면 우선 아직 미개방된 슬롯, 저번에 한번 이야기했지만 세븐나이츠 장비창을 보면 한 개의 슬롯이 비어 있습니다. 겔리두스 장신구까지는 아니지만 실격 보상이 좋아지면서 점차적으로 삼옵이 풀리고 있기에 세나 측에서는 이 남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점차적으로 생기고 있는데, 만약에 현자의 돌이 이 슬롯과 관련이 있다면 무언가 현자의 돌을 모으던지 조각을 모아서 슬롯을 개방, 능력치를 올리는 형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, 두 번째로는 이 차 각성. 현재 각성을 위해서는 파괴의 파편을 모아야 합니다. 그렇다면 현자의 돌 또한 얻게 된다면 이 차 각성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의견인데, 세계관 컨셉상 애매하지만 각성 영웅도도 많아진 시점에서 고려해 볼 수 있는 요소가 아닐까 합니다. 다만 밸런스적인 요소로 인하여 이 두 가지 다 유저에게는 많은 질타를 받을 수 있기에 단순히 스토리용으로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. 이렇게 오늘은 세븐나이츠 새로운 떡밥이 나와서 관련해서 이야기해봤는데, 다른 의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.